대학 시절 무려 일 년 무제한 음주권이 걸려있던 금요일 밤, 우리는 그렇게 서로를 알아봤다.
진짜 친구 맞아요?
대학 때부터 십 년 동안 하루도 안 빼고 만났을걸요?
그 합석할래요? 같이 먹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.
내가 훨씬 더 많이 쓰레기니까 훨씬 더 많이 사과할게. 그런 의미에서 말인데 나 한 번만 보여줄 수 있어?
아, 이 새끼 쓰레기네.
이 새끼 뭐지 진짜.
야, 너 나 좀 보자.
제발 그만 좀 해. 내가 괜찮다고. 내가 아무렇지도 않아.
너 진짜 그거밖에 안 되는 애야? 그렇게까지 싸구려였어?
뭐 이 년아. 내가 너랑 다시 친구하면 미친년이다.
넌 원래 미친년이야.
당장 집으로 들어가. 꿈자리가 영 안 좋다.
세상에 머리로 이해되는 일보다 그렇지 않은 일들이 더 많다는 거.
영양사님, 잡채가 다 떨어졌는데 어쩌죠?
도나리 영양소답게 소맥을 영양가 있게 말아드리겠습니다.
강 선생님, 기대가 크고요. 잘 부탁드립니다.
저 그냥 일하면 안 될까요? 일해서 성공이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.
보기보다 야망이 있구만.
그때까지도 우린 나쁘지 않았다. 그날 이것만 먹지 않았어도 우리의 미래는 달라졌을까?
그럼 이번에 당황하지 않을 자신 있어요?